자, 중심 앞으로 와야 돼. 앞으로. 앞으로 까치 밟으면서 일어선다 생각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 어휴, 잘한다. 오케이. 자, 왼발 조금 일찍 빨리 밟아볼까? 빨리. 빨리. 그렇지. 어이, 좋아. 자, 허리춤 잡고, 허리춤. 그렇지. 허리 잡고, 에헤, 스키 틀지 말고. 그대로 뒤집어. 그렇지. 다시 상체, 상체 세워놓고, 그렇지. 왼발 좋고, 오른발도 좋고, 오른발 상체 조금만 더 세우자. 그렇지. 왼발, 어우, 좋다. Nice. 그렇지. Up. 더 눌러, 더 눌러. Up. 힙 더 눌러, 힙 더 앉아. 옆으로 앉아, 옆으로. 그렇지. 더. 옆으로. 오케이. 맞아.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어, 그렇지. 그대로 다 좀 더 뒤집어, 더 뒤집어도 되겠다. 더 뒤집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Up. 넘기고, up. 넘기고, up. 다시 넘기고, up. 그렇지. 자, 조금 더 낮게. Up, down, up. 그렇지. Up, down, up. 자, 이제 옆으로 더 앉아. 옆으로 더 앉아. 디디면서 앉아. 디디면서 앉아. 그렇지. 디디면서 앉아. Nice. 오케이, 좋아. 그렇지. 자, up. 자, 자, 상체 앞으로 조금만 더 볼까? 숙이면서 이제 빨라지니까. 그렇지. Up. 하나, up. 왼, 오른 하나, up. 바깥발 잘 밟아야 돼, 잘. 그렇지. 좋아. 오케이. 더, 더. 와. 그렇지. 오케이. 자, 낮게, 디디면서 낮게. 그렇지. 오케이. 디디면서 낮게. 그렇지. Up. 오케이. Good. 오른쪽만 조금 몸이 안으로 안 쓰러지게. 오른발, 오른발 턴할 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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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스키를 길게 꼭 밟아야 돼. 길게. 자, 상체 덮어주고. 손 뒤로 빠지지 않게. 앞으로 up. 그렇지. Up. 좋아. 다시 풀어줘. 다 더 깊게. 더 깊게 앉아야 돼. 그렇지. 맞아. 좋았어.
오케이. 디디면서 낮아져. 바깥발 디디면서. 그렇지, 맞아. 다시 디디면서 상체도 너무 올라가지 않고, 올라가지 않게. Up. 오케이, good. 다시 good. 오케이. Nice. 자, 그대로. 그렇지. 어, 팔, 팔 너무 들어오지 마. 너무 들어 안 들어와도 돼. 너무 안 들어와도 돼. 그렇지. 너무 안 들어와도 되고, 그대로. 그렇지. 딛고서 더 엉덩이 힘 낮아져. 오케이. 또 힘 낮아지고, 딛고 up. 힘 낮아지고. 그렇지. 오케이. Nice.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short turn 들어가 보자. Short turn. 하나. 그렇지. 밟아. 그렇지. 밟고 넘어가. 밟고 넘어가고, 밟고 넘어가고. 조금 더 짧게. 조금 더 짧게. 조금 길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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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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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꾹. 오케이. 자, 이제 밟아. 휘어뜨려. 꽉. Up. 꽉. 다시 up. 꽉. 다시 up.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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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깥발 확실히 안쪽 아치 꽉 물려 있어야 돼. 그렇지. 나간다. 튀어나간다. 스키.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꽉. 왼발 조금만 더. 그렇지. 왼발 조금만 더. 그렇지. 오케이. <laughs>